성남시 유명한 성남점집. 창업한 지 일 년 벌써 접어야 할까요? 금광일동점집. 안녕하세요. 서울시 무형문화재 금휘궁 만신 김금휘입니다. 꿈을 안고 시작한 일이 현실의 벽 앞에서 무너질 듯 흔들릴 때 사람은 자기 자신을 먼저 원망하게 됩니다. 오늘은 성남시 금광일동에서 삼십 대 여성 소상공인 상담자님의 이야기입니다. 일 년 전 작은 공방을 오픈하며 가장 좋아하는 일을 삶의 중심에 두고 싶었지만 현실은 생각보다 더 매섭고 차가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왜 나는 항상 시작부터 힘든 걸까요? 오픈 초반엔 친구 지인들이 찾아와 주었고 에스엔에스를 통해 관심도 적지 않았지만 두 달, 세 달이 지나자 손님은 끊기고 재료비와 임대료만 쌓여갔습니다. 적자폭은 커져가는데 마음은 점점 작아져만 가고 혹시 나는 장사에 소질이 없는 건 아닐까? 자책감에 잠도 편히 못 자는 날이 많아졌다고 하셨습니다. 지금은 포기가 아닌 운의 구조를 재정비할 시기입니다. 현재 상담자님의 흐름은 끝이 아니라 정비 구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즉, 지금 멈추면 후회하고 지금 정비하면 반드시 반등할 수 있는 흐름입니다. 가게의 구조를 전면 재검토해보세요. 재료 낭비 구조 주문형 최소화 시스템으로 에스엔에스 콘텐츠 판매 홍보보다 과정 중심 스토리로 전환. 기존 제품 고정 수요층을 위한 정기 배송 서비스 검토. 작은 변화지만 이것이 기운을 되살리는 가장 빠른 길입니다. 금전운은 정체돼 있지만 돌파구가 열릴 타이밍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현재 금전운은 회전 속도가 느려지는 흐름에 놓여 있지만 오월 말부터 팔월 중순 사이 정기 수입 또는 외부 도움의 기회가 생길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시기를 준비 없이 맞이하면 흘러가고 말고 대비해두면 잡아낼 수 있습니다. 간단한 정기 배송 서비스, 공방 체험 클래스, 전자결제 정리와 영수증 자동화 세팅 등 작은 구조 개선이 결국 흐름을 돌리는 실마리가 됩니다. 금휘궁의 강력한 조언과 따뜻한 응원. 신령님 말씀. 첫째, 소질이 없는 것이 아니라 방향이 어긋난 것이다. 둘째, 지금 그만두면 모든 시작이 물거품이 된다. 셋째, 포기할 게 아니라 틀을 바꿔야 한다. 지금의 어려움은 상담자님이 가진 진짜 힘을 깨닫게 하기 위한 기회입니다. 이 시기를 넘기면 가게는 다시 웃음과 향기로 가득 찰 것입니다. 저 금휘궁 만신 김금휘도 상담자님의 길 위에 매출과 기쁨이 함께 피어나길 진심으로 축원합니다.